오는 중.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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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겐지 가자!
오케이, 궁 잘 썼어요, 이거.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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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나이스!
어이구.
살렸다. 지었다 트레. 아, 얘 다 먹혔다. 안돼! 오케이. 호방 깨야 돼. 호방 깨야 돼. 힐 안 돼. 호방 깨야 돼.
메르시알 메르시알.
윈선 윈선. 저 짭이에요, 짭.
어, 군림보님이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laughs> 어떻게 알았어?
안녕하세요.
소로님 안녕하세요.
다시 교전에
안녕하세요. 이거는 우리가 힐 따기를 하는 각입니까, 이거?
아, 드려 드릴게요. 하세요.
로드호그 소리가 나는데 뭐라고?
하세요. 빨리 하세요. 뭐야, 겐지가 뺏어갔어.
아, 타이둘라님도 있네.
야, 우리 전판 잘했잖아. 왜 그래, 겐지야.
일본님, 건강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아우, 살 디룩디룩 찌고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좋습니다. 보기 좋아요. <laughs>
해야 되는데.
솜브라.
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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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어. 봐봐, 하나, 하나, 아, 하나, 둘, 셋! 가자. 라인 왔다, 라인, 라인. 택배 왔다.
와,
오케이.
위에 트레이서 있어요.
타이밍에 마술사시네.
왼쪽 집에 트레이서.
<laughs>
피일. 트레 역해?
나이스, 나이스.
트레 왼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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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주려는데 윈스턴님 내려가셨어.
림보님, 저 힐 주세요.
어딘데요, 어딘데요, 어딘데요?
저 여기 있어요.
야, 안돼, 안돼.
자리야.
점프!
빼빼빼빼빼빼 정크랫 살려버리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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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트레 왼쪽에 역해?
여기에 빠짐.
오케이, 나이스. 겐지 heal.
트레이서요, 계속.
Nice, nice.
나만 보여. 뭐야 이거? <laughs> 럼발박.
트레 우리 뒤에 있어요, 다리 쪽에. 우리 디바인 도와줘요.
예, 트레 제가 볼게요.
오케이.
제가 볼게요.
땅콩버터 맛있죠? 어, 맛있죠?
아, 다 트레님 안 되네.
냠냠, 냠냠.
저 아무 의미 없으면 화물 미세요. 제가 보면 돼.
한 방. 여기에 빠짐.
뭐야, 트레 있어요?
아, 좀 더 맞아봐요. 나 궁 좀 채우게. <laughs> 뭐야?
어, 우리 정크 잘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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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호이, 호이.
위에 맥, 오른쪽에. 와.
뒤에 트레?
오케이, 이거 화물 계속 그냥 옮기면 되거든요.
네, 화물 가면 돼요, 여기.
뒤에 자도.
내려왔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뒤에.
맥크리까지 잘, 맥크리까지 잘랐어요.
맥, 아, 뒤에, 뒤에 민선도 있어, 민선도.
나이스, 나이스.
와, 뽕값 했어요, 림보님. 칭찬해주세요.
아, 칭찬할 필요가 있나요? 너무 잘하시는데. 뒤에 트레
아.
아, 아, 나 빡게만 한다.
아직 있는 것 같아요.
다 죽었다.
한 방.
아.
아, 오케이, 맞아.
<laughs> 버프 걸었어.
아, 버프다. 다 뒤졌다. 어, 디바 와요, 디바.
위에 원숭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저, 야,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맥크리 두 방?
감사, 감사.
오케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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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저궁 있어요?
날갈 좀 할게요.
상대 메르시 있거든요, 위에.
나 궁이 없어요, 겐지. 나 궁 없어.
아이고, 우리 너무 죽었다.
와, 이거 죽었다, 나 이거.
나이스, 오, 나이스.
No.
트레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빠짐, 림보님. 살려, 살려줄게, 살려줄게.
나이스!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타달라님 잘해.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사
일로와,
어, 호빵, 호빵, 호빵 때문에
달러.
님은 내가 지킨다.
힐 안 돼, 호빵 때문에.
트레 일로와.
호빵 때문에 힐 안 돼요.
정크래님, 정크래님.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뒤에.
오케이, 밀었다. 나이스!
아, 감사, 감사.
바로 앞에 맥크리, 바로 앞에 맥크리.
정크래, 감사. <laughs>
바로 앞에 맥크리. 어?
가자.
야, 잠시만, 뒤에.
어, 뒤에 트레 낙사인데? 아닌데? 어, 어.
아, 감사합니다.
저 뽕 팔십?
이거 메르시 부활
어, 죽겠다.
윈스턴 윈스턴 녹여.
있어요? 메르시 부활 있어. 어, 이거 온다.
나 도망갔어요.
우리 아나 물려요.
나 도망갔어.
우리 아나 물릴 거야.
나 도망갔어. 도망갔어.
어떻게 막아? 어. 어이구, 오케이, 디바필, 디바필.
아, 뭐야.
아, 이래.
날 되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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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일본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어이구, 원수 짤.
가자.
아, 디바, 디바.
어! 아! 어, 나이스. 근데 이거 디바! 오, 다행이다.
잘랐어, 송하나 잘랐어, 송하나 잘랐어.
오.
아나까지 짤, 아나까지 짤.
아, 타임 계산했습니다.
아, 리퍼니 또 뽕값했어요.
윈스턴 힐 밴. 저, 메르시도 힐 밴.
아, 메르시 백살. 반대, 반대, 그냥 죽은 것 같아.
윈스턴 완피, 윈스턴 완피, 윈스턴 완피.
뒤 트레.
머리.
가자. 뒤에 트레.
화물이 디바, 화물이 디바.
힐 밴.
어, 나이스 일 배.
이 궁 없어, 궁 없어.
확인, 확인.
역행.
메르시 왜, 메르시 위. 막아줄게.
윈스턴 뛰겠다.
막아줄게, 막아줄게. 일, 일 못해, 얘네. 일 못해.
디바 힐 밴. 저 알갈이에요. 알갈.
아이고, 아이고.
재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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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우리, 야, 녹아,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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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안 녹아.
윈스턴 힐 좀. 아이고, 윈스턴.
원숭이 일 배, 원숭이 일 배. 녹여, 녹여. 아,
호빵 때문에 힐 안 돼. 어우, 정신없어.
보고, 나도, 나도, 야, 이거 우리 올궁이야, 올궁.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가는 중.
아, 이제 안 왔잘. 가자. 바로 가면 돼.
겐지 나 가고 있어요. 아직 안 보여, 아직 안 보여, 나. 아직 안 보여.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하나 오는 중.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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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겐지 가자!
알아요,
오케이, 궁 잘 썼어요, 이거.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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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나이스!
어이구.
살렸다. 지었다, 트레. 아, 얘 다 먹혔다. 안 돼! 오케이. 호방 깨야 돼, 호방 깨야 돼, 힐 안 돼, 호방 깨야 돼.
메르시야, 메르시야.
윈스턴, 윈스턴.
짤, 윈스턴. 화물 밀어요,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이거, 이거 오는 거 자르자, 오는 거, 님들.
뒤에, 위에 디바 딸피.
앞에 가지 말고.
뛰어 빵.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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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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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필, 송하나 필. 짤.
폭탄 와요.
폭탄, 폭탄.
아!
아이고.
나이스.
메이 메이 빙벽 시프트 빠지 메이 시프트 빠지.
아나필.
호빵 나와야 돼, 윈스턴. 윈스턴 그 윈스턴이 호빵 아니야. <laughs>
원숭이 개피. 원숭이.
정크랫.
재웠어. 아, 못 재웠다, 미안.
정크랫 반이었어요.
화물 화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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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해봐야 돼. 윈스턴 보지 마. 아, 정크랫 힐 주고 싶은데, 아, 민다게도.
정글 내가 살렸어!
오케이, 오케이. 호빵 해야 돼, 호빵 해야 돼.
나 디바 포커싱.
나 죽어!
디바 포커싱. 야 원숭이 포커싱이야. 원숭이 원숭이.
아깝다.
야 안 죽어 얘네. 아이고 아이고.
같이 가요, 같이, 같이, 같이. 기다렸다가.
이거 리스폰 꺼졌어요 지금.
오케이.
기다려야 돼 이거 나.
저기 이제 원일이거든요, 메이 정크랫에.
어 그러네요. 메이 나왔네. 메이 서브 탱커인데 삼 탱이야.
어, 부착이야, 오지마! 오! 오!
뭐야 뭐야 무슨 야?
오! 오! 오!
깜짝아.
<laughs>
그냥 우리끼리 해볼래요? 나노 겐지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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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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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 오지마. 나 이속 있어야 되니까.
제가 가서 이속 켜드릴게요.
아, 루시우, 루, 루시우님 데려올게. 루시우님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어, 뭐야, 이거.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밖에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뛰어, 뛰어, 뛰어.
고.
아나 뽕!
어, 위에 뛰어, 위에 뛰어!
나노겐지.
메이 개.
와!
원투!
뒤에 위에 있어! 뒤에 위에 있어!
막았어, 막았어.
나일! 할 수 있어, 뒤에! 뒤에 트레 있어요.
윈스턴
그냥 화물 밀면 돼, 화물, 화물, 화물 밀면 돼.
슬필 슬필! 오케이.
역행 빠짐. 밀어서 주먹.
나이스!
나이스!
둘.
나이스!
아, 저 매판 이랬으면 좋겠다. 저도 되니까. 진짜. 저도 되니까 매판 이랬으면 좋겠어.
우리 라자 할래요? 라인 할게요.
제가 이번에 그 저번 주에 일본 이박 삼일 여행 갔다 왔거든요. <laughs> 가, 가가지고 이빠이 나대고 왔습니다, 진짜로. 아, 거기 파소콘, 파소콘 가가지고 일본인 친구들이랑 같이 오버워치 했어요, 어깨동무하고.
아, 진짜요?
네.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아, 좋겠다. 나도 여행 가고 싶다.
아, 진짜 한번 다녀오세요.
어.
갔다 오면 진짜 방송하는데도 힘이 돼요, 진짜로.
아, 시간이 없어요.
와, 저, 어, 부럽다.
아.
저는 내일, 저는 내일 학교에서 일, 일본 음식 만드는데.
아. <laughs> 저 좀 나눠주시면 안 돼요?
아, 저희, 저희 동아리에서, 저희 동아리 일본 동아리거든요.
아, 진짜요?
오,
아, 내일 요, 요리, 내일 동아리 시간인데 요리 만들어요.
<laughs>
대맛, 대맛기시야?
윈스턴.
잠깐만.
뭐, 데마시아요?
아니야.
가렌?
내가 계속 치유해
아,
데마시아?
맥크리 겐지. 야타.
민원 뛸란다. 민원 뛴다, 민원 뛴다.
어, 원숭이 뛴다, 원숭이 뛴다.
뛴다, 뛴다.
야타 짤!
나이스.
나이스. 겐지 여기.
치료해.
호빵 깨고.
맥크리 있어요.
오케이.
어, 막았. 저 방벽 없다, 방벽.
못 뛰어, 못 뛰어.
방벽 가요?
맥크리 반.
방벽 갈게요, 저.
자리야, 완피, 자리야, 완피. 하나 재웠어, 하나 재웠어.
겐지 필.
아, 깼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트레님 밑으로. 오케이.
대맛이야!
<laughs>
망치!
계속 치료해 줄.
일단 반.
어 왼쪽에 맥 왼쪽에 맥크리.
좀 아플 거야.
어 왜 아직도 있다 맥.
얘는 나한테
어이구 어이구.
어우, yes, 우리 자리야 터짐.
확인. 왼쪽에 맥크리 있고 저 방벽깔 방벽깔.
알갈. 왼쪽 맥크리. 달벤. 나이스.
꺼져!
나이스! 제가
와.
어 이거 잘 밀었다
밀어버렸죠, 우클릭으로.
맥크리 썼는데?
진짜.
오케이.
진짜 잘 밀었다 이거. 아 막아드릴게요 막아드릴게요.
겐지, 반피.
저 방벽 없어요?
오케이, 비톤.
가벼운 부상이다.
망치, 데마시아.
넌 무사할 거야.
대맛이야. 나 가렌밖에 할 줄 모르거든.
네, 윈스턴 점프 빠짐.
겐지 공을 때 됐는데. 어, 타이어부터? 윈선 지었어. 윈선 지었어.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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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하나.
와, 나이스. 하나, 둘, 셋, 보보봉 짝! 도망가자.
겐지 필 겐지 필.
자리야 필.
넌 강해졌다.
정말 야타.
어, 맥크리 프리 딜
맥크리
어어어 잠시만.
왼쪽에.
맥크리 필 맥크리 필이야 맥크리 필이야. 한 대만 쳐.
훨씬 나.
잡아 잡았어.
나이스. 우리 우리 자리야 고통받아요.
어, 자리야!
자리야, 아 일로 왔으면 살렸는데.
죽었어. 저 자리야 데리고 갈게요. 안 늦을 것 같으니까.
야, 자리야 ulti 체크.
궁극기 충전 중이다.
오케이.
맥크리 돈다. 오른쪽에 맥크리 있고.
가벼운 부상이다.
맞아.
넌 무사할 거야.
오른쪽 겐지 맥.
겐지 공을 때 됐는데. 윈선 뛰었어요.
겐지가 궁을 안 쓰는데 빠생!
아! 아, 힐 밴 늦었다.
다 죽었군.
오, 다 누웠다. 저 다 누웠어.
아 근데 우리 팀 없어.
아,
없어. <laughs>
아니 내가 일부러 뒤로 숨어 있었는데 자탄에 끌릴지도 몰랐다. <laughs> 그냥 막아줘야 되는데 자탄.
아, 이거 되려나?
아, 내가 힐 밴 빨리 쓸걸. 하, 누워버렸네.
망쳤다 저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잖아요. 비비비비.
안 됩니다.
윈턴 할게요.
네.
이거 타이어 아껴봐요. 중력 펄스만 하고 제가 픽 드릴게요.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맥크리 도는 거 같은데? 돈다 밑에서.
맥크리 밑으로 돌았어, 이거. 또 돌았어, 돌았어.
예.
여기 있다 맥크리 여기. 성공박임. 필 필 필 필 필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한번 덮치죠?
네.
덮치죠.
타이어 간다.
이 열림.
아, 이제, 이제 열렸어.
고고고고고. 아나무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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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어이
아,
뒤에, 뒤에 있어.
너무 많이.
타이어 아끼라 그랬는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자리야 필! 아이고!
깔깔.
아깝다. 우리 루시우 기다려요. 이제 빼자 빼자. 다 빼요 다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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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까지 잡히겠다, 이거.
다 빼자. 포지 포지 잡아요. 우리 루시우 없어. 나이스.
윈스 볼 수 있나 이거?
자리야님 게이지 높나? 높은 거 같네? 자리 궁이나 쉬어요, 자리야님. 쟤도 궁이나 쉬어.
어디 궁 빼? 어디 뺐어요?
안 돼! 힐링!
가자 가자 한 번에 가요 이거. 우리 자리야 개빨개.
뒤는 나한테 맡겨.
엄청 빨개요 저기.
아, 나 수면 뺨.
와, 헤드.
저 갈게. 뛴다 뛴다.
맥크리 이 층?
나 물렸어요. 지웠다.
최, 최후의 최후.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필. 아 힐 오케이 확인.
힐 밴이야, 힐 밴이야.
비비 비비.
호빵 깨야 돼, 호빵 깨야 돼, 호빵 깨야 해줄 수 있어.
빠세!
윈선 힐 밴, 윈선 힐 밴.
비비.
맥
윈선 재움. 자리야, 자리야, 너무 빨개, 자리야. 고추장, 고추장.
자리야 개피. 아 화물 막아야 돼. 화물 막아야 되는데. 아 나 끌렸어.
아,
아 나 자탄이 끌렸어. 미안.
아, 자타 탭이 너무 좋았다.
아 자탄이 끌려가지고 막 막.
이게 루시우 킹한테 덤비네, 계속.
궁극기가 준비됐.
아야 라인 할까? 어. 맵이 좁아. 아 라인 할게요 그냥. 이거 맵이 좁아가지고 라인.
한번 이제 비벼야 돼요.
아 갑니다.
자리야 나왔다. 방벽 빼놨어. 자리야 방벽 깨놨어요.
저쪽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윈선.
라인.
내가 피가 없어 지금. 나 피 없어.
왜? 또 있어.
알갈, 알갈, 알갈. 나 알갈.
나 성공 빠졌어.
아, 내가 맞았다.
뭐야?
어, 큰일 났는데 이거.
어 대박.
어, 한 번에.
화염강타 날리는데. 뭐야? 아! 어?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안 돼!
안 돼!
아, 폴짝했는데!
<laughs> 아, 루시.
<laughs>
안 되겠다. 킹아타가 나와야겠구만.
상대 맥크리 있다.
오케이. 맥크리 머리에 총알 두 발 박아놨어요, 지금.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반피. 맥 부조화 달아놨어요.
나
윗! 아, 터졌다 나.
루시우 딸피.
터졌어, 터졌어 나.
어, 뭐야?
루시우 필? 아이고, 힐 받았다.
실화야?
힐러 없어요 저희. 힐러 없어. 그냥 빠져, 그냥 빠져, 그냥 빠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전기 다음에 죽어!
우리 세철님 죽어!
전기 다음에 죽어! 전기 다음에 죽어! <laughs>
삼십 초 마지막이에요 저희. 마지막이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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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먼저 가, 먼저 가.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마지막 공격.
잠깐만 기다려봐. 나 이거 맥크리 데리고 갈게.
야, 맥크리 내려왔다. 맥크리 내려왔어.
아이고. 안 돼, 정크랫.
자리야 부조화.
아이고.
셀프 빠짐.
한 번에 가자.
비벼야 되는데 지금. 십 초, 십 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팔 초, 팔 초, 팔 초.
맥크리 부조화.
비벼줘요! 한 번만!
아니, 아,
아이고. 후. 화이팅, 화이팅.
저 숨어있는 거 누구야?
이거 정거 편하게 우리 앞에 좀 해줘야 돼요.
상대 파라.
아르시.
치료를
아나 수면 빠짐.
말했어.
아나 치키 다 뺨.
어?
힐! 어, 안 돼!
야, 힐 밴 던졌어. 위에 보고 받아요. 피하는 사람.
맥크리필, 맥크리필.
던졌어, 던졌어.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아니네?
울타리 맞았는데요.
맥크리 잘랐다, 맥크리 잘랐어?
음. 그게 나왔어요.
나이스 알.
힐 안 돼, 힐 안 돼. 트레, 우리 트레 살려라.
넌 내가 지킨다.
나 이 층 올라갈게요. 이 층 올라갈게요, 나.
잘 맞았다.
모니님 좀 안전하게 해야겠다.
오케이, 나 자리야.
메르시 딸피.
아, 고에너지. 호근이 맞아줘.
나 점사 당해요. 파라한테.
메르시
파라 컷!
파라 한 방, 오케이.
자리야 반피.
내가 계속 치유해.
알갈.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진짜 필!
오른쪽 맥크리.
아,
어, 벌.
와, 저걸 부활 써?
아, 루시오 원이, 루시오 원. 어, 잘 밀었어.
윈선, 윈선, 윈선. 거점 윈선. 나 물렸어.
트래컷!
뒤에 윈선.
확인, 확인. 나이스 부착!
나이스 알. 삼십 초.
뒤에, 뒤에, 뒤에 맥, 뒤에 맥.
이때 조금, 조금 몰아붙여요.
heal ban, heal ban 둘.
메르시 컷!
뒤에 맥 있어요, 뒤에 맥, 뒤에 맥.
이거 잡, 꼬아야 돼, 꼬아야
뒤에 맥
자리 잡자, 자리
돼, 꼬아야
있어, 뒤에 맥
잡자.
돼.
있어, 뒤에 맥 있어.
자리 필, 자리 필.
뒤에 어디 맥 있어, 뒤에 어디. 야, 정해 조심해, 올 때.
루시오, 루시오 숨어 있을걸요?
아, 루시우 정면에.
아, 정면에 있다.
힐 좀요.
아, 그래, 루시오 여기.
윈선 반피야, 윈선 반피.
방벽 부쉈다.
윈선 컷.
정말 야타.
트레 역행 빠짐! 역행 빠졌어, 트레 뒤에, 뒤에, 거점에 트레.
야타 반.
맥크리
트레 필. 트레 필, 진짜. 트레 짤, 트레 짤.
야타 컷.
내 눈에 띄지 마라. 나 불 붙었거든.
뒤에 이 층 맥크리 제가 잡을게요. 나이스.
고맙습니다.
아, 아깝다, 이거.
어... 아, 이거 한 칸이라도 먹었으면.
으, 아까워.
아, 개 아까워.
아까 먹은 건데, 진짜.
돈님 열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에이.